서양 미술론과 어떤 동양의 어떤 선의 사상을 접목을 시켰습니다. 어떤 여백의 조형미를 좀 두고 그것을 제가 모체로 해서 그림을 이렇게 공간을 리드한다든가 캔버스를 보면서 이미 그런 선을 그어놓고 짧은 그 행위를 시작하는 게 제 작품입니다. 그 일필의 간결함이 나오기까지는 상당히 제가 어느 작가든지 마찬가지로 굉장한 연습을 많이 해야 되죠. 고민을 해야 되고. 블랙을 한 지는 한 4, 5년 되지만 이번에는 제가 또 전시 계절이 시즌이 또 여름이다 보니까 색깔을 한번 써봤습니다. 다양한 단색에서 다색으로. 근데 모노에 대한 어떤 오묘함과 신비감도 없잖아 많습니다. 그렇지만 칼라를 하건 모노를 하건 그 감정에 따라서, 작가의 감정에 따라서 나오는 거니까 일상에 내가 어떤 걸 더 해보겠다 덜 해보겠다는 없어요. 한순간에 충실하고 또 그 완성을 만들므로 해서 우리는 그의 기분을 느끼는 거니까요. 제가 그동안 해왔던 비구상이나 추상, 그리고 오브제, 입체 그런 종류의 모든 것을 해보면서 우리가 한꺼번에 여기서 응집해서 나온 일필의 회화라고 제가 작가 노트에 썼지만 실제로 그게 맞습니다. 눈으로 보지만 가슴으로 한번 읽어보는 게 제 그림인 것 같고 어떤 파워라든가 그런 느낌을 함께 느낄 수 있다면 제 그림은 전달이 잘 됐다고 생각해요.